자, 오늘은 영호 엔비의 캐릭터 PV가 올라와서 어떤 내용을 보여줄지 궁금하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제체 영호 준비 완료. 가동 가능.
엔비, 일어날 시간이야.
야, 여기서 시작을 한다고?
앤님, 명령을 내려주세요.
착한 아이네.
진짜 엔비가 만들어진 복제체 인조인간이구나.
목표 훈련 계획 완료. 데이터 수집 완료.
착하네. 정말 잘했어. 역시 내가 가장 아끼는 아이야. 그럼 이제 마지막 테스트를 끝내볼까?
마지막 테스트?
당장 네 목숨을 끊어.
네, 복제체 영호. 명령에 따릅니다.
<laughs> 성과가 좋네요. 치료한 다음 실전훈련에 투입하죠.
우리의 예상대로군. 이번 작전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건 자네뿐이야. 자네 말이 맞다. 역시 자네는 완벽해. 자, 그럼 작전에 불참한 십일 호를 처리해라. 실버에 대한 연구가 곧 중단될 우린 단 하나의 성과만 남길 수 있지.
와, 미친. 십일 호를 처리하라고?
엔비, 이건 명령이야.
영호, 명령을 어기려는 건가?
엔비!
와, 미친. 자결을 해버리네?
내가 잘못 봤군. 충성심이 부족한 기계는 존재 가치가 없다.
미친 가짜들.
아직 십일 호를 처리하지 않아서 다행이네요.
그걸로 하지. 실패작은
엔비가 저기 저 죽으면서 십일 호를 살렸구나.
그냥 아무데나 버려.
어? 이 모티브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음, 느낌이 와. 이 근처에 좋은 보물이 있을 것 같아.
어, 설마 이게 보물인가?
아, 여기서 엔비랑 니콜을 만나구나. 영호가 눈을 뜨면서 앞에 있는 핑크색 가짜를 보고 앤님이라고 몇 명을 내려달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런저런 실험을 하면서 목표 계획을 완료되었다고, 데이터 수집이 완료되었다고 여기서 충격을 먹었습니다. 테스트가 끝났으니까 네 목숨을 끊어 하고 하는데, 와, 여기서 정말로 충격적이었고 이 차적으로 충격을 먹었던 장면은 지휘관급으로 보는 사람이 이제 핑크색 가짜와 십일 호를 처리하라고 몇 명을 내렸는데, 하지만 엔비의 선택은 스스로 자결을 선택을 했습니다. 와, 너무 놀라서 말이 안 나왔습니다.
일에서 십까지는 죽은 거겠죠.
예, 일에서 십까지는 죽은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 영호 엔비가 십일 호로 살리고 자기가 이제 자결을 한 것 같아요. 결국에 영호 엔비가 실패작이라고 아무데나 갖다 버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상이 진행이 되다 보면 나오는 장면이 있는데, 아, 이 장면이 타네일에서도 한번 본 장면이죠. 반디에서도 이런 장면들이 나왔잖아요.
그건 뭐야? 전장에서 주운 건데 민간용 장비 같아.
좋아하는 걸 너무 파파 게임에 넣었는 것 같아요. <laughs> 그것조차도 에반게리온에서 모티브로 따온 거잖아요. 근데 이어서 젠레스존제로에서도 영호 엔비의 캐릭터 피브이에서도 이걸 모티브로 따와서 영상을 만든 것 같아요. 결국에 엔비도 영호부터 십일 호까지 만들어진 인간들이고, 제목 자체가 죽음과 새로운 탄생이라잖아요. 버려진 엔비는 니콜에 의해서 구조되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야, 니콜은 여기서 운이 좋았다. 버려진 엔비를 주워서 동료를 만들었잖아. 와. <laughs> 영이라는 숫자가 일본어로는 또 레이라고 부르잖아요. 아무튼 <laughs> 타네일과 젠레스존제로에서 에반게리온의 양념이 팍팍 묻어서 <laughs> 너무 야무진 것 같습니다. 역시 유에이 사장님, 에반게리온을 좋아하는 거 일품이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영상을 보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